안녕하십니까? 베트남 다낭을 여행하면서 경험했던 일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환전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행을 떠나기 전에 한국에서 여행 국가의 돈으로 환전을 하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환전을 하면 손해를 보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환전을 해야 될까요? 달러로 환전해서 여행 국가에서 환전을 하는 게 더 이익입니다. 필리핀으로 여행 갈 때 일 페소에 이십오 점 오 원으로 환전해 갔습니다. 백이십 페소면 삼천육십 원이 됩니다. 필리핀에 도착해보니 일 달러에 육십 점 오 페소로 환전하는 곳이 있었습니다. 만약 일 달러에 천삼백구십 원으로 환전했다면 이 달러에 백이십일 페소, 이천칠백팔십 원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베트남 여행 갈 때는 달러로 환전해 갔습니다. 백 달러 네 장, 오십 달러, 이십 달러, 십 달러, 오 달러, 일 달러 등으로 환전해 갔습니다. 베트남 다낭 공항에 밤 열두 시경에 도착했습니다. 밤 늦은 시간이라 공항 환전소는 문을 닫은 상태였습니다. 다음날 오전 구글에 검색해보니 다낭의 여러 곳의 환전소가 검색되었습니다. 한 시장 근처에 세 곳, 미케비치 해변 근처에 한 곳이 검색되었습니다. 제가 묵고 있는 숙소가 미케비치 해변 근처라서 그 환전소까지 걸어갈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 이곳은 휴대폰 판매점인데 환전도 해주는 곳입니다. 환전소에 가니 여자 직원이 있었습니다. 일 달러에 얼마냐고 물으니 계산기로 이만 오천이백 동이라고 알려주었습니다. 백 달러짜리를 내고 이백오십이만 동으로 환전하였습니다. 다음날 오후에 그 환전소에 가니 남자 직원이 있었습니다. 일 달러에 얼마냐고 물으니 이만 오천백 동이라고 하여 백 달러짜리를 내고 이백오십일만 동으로 환전하였습니다. 다음 날은 한 시장에 가서 환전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한 군데는 후기가 안 좋아서 다른 곳으로 갔습니다. 일 달러에 얼마냐고 물으니 이만 오천이백 동이라고 하여 백 달러짜리 두 장을 내고 오백사만 동으로 환전하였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해변 근처 환전소에 다시 환전하러 갔습니다. 일 달러에 얼마냐고 물으니 이만 오천 동이라고 하여 잠시 머뭇거리니 남자 직원이 가게 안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다른 데 가서 환전하느니 여기서 환전해야겠다 생각하고 직원을 다시 불렀습니다. 이백 달러를 환전하겠다고 말하고 오십 달러 세 장, 이십 달러 두 장, 십 달러 한 장을 꺼냈습니다. 그러자 그 직원은 계산기에 사백팔십만 동을 표시해 보여주었습니다. 갑자기 왜 이렇게 금액이 작아졌느냐고 물으니 그 직원은 스몰이라고 말했습니다. 아니, 환전 금액이 작아서 그런가? 전에는 백 달러도 환전했는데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직원은 환전하려면 하고 말려면 말라는 식으로 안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저는 환전 금액을 갑자기 낮추는 것도 그렇고 그 직원의 태도도 마음에 들지 않아서 바로 후기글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그랩을 타고 한 시장으로 갔습니다. 그랩 비용은 오만 동 가까이 나왔습니다. 후기글에 안 좋게 나온 그 환전소에는 많은 사람들이 환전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전에 갔던 그 가게에 가서 일 달러에 얼마냐고 물어보았습니다. 일 달러에 이만 오천백 동이라 하여 이백 달러를 환전하기 위해 오십 달러와 이십 달러, 십 달러를 꺼냈습니다. 그러자 직원은 계산기에 오백이만 동이 아닌 사백팔십 몇만 동으로 표시하였습니다. 금액이 왜 이렇게 나왔냐고 물으니 그 직원도 스몰이라고 말했습니다. 하는 수 없이 오십 달러짜리 두 장을 주니 이백사십오만 동으로 표시하고 환전해 주었습니다. 그제서야 스몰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스몰은 달러 금액이 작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제가 올린 후기글에 댓글이 달렸습니다. 백 달러, 오십 달러, 이십 달러, 십 달러, 오 달러, 일 달러마다 환전 금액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결론은 베트남 다낭에서 달러를 환전할 때 백 달러짜리는 정상적으로 환전해주지만 달러 금액이 작을수록 환전 금액이 작아진다는 것입니다. 베트남 다낭의 달러로 환전하시려면 반드시 백 달러짜리를 준비해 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